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국회의원 사십사 퍼센트가 집, 땅, 부동산 부자다. 국민여러분, 대한민국 국회의원 소득에 비해 연봉이 선진국보다 월등히 높은데 일은 안 하고 무엇만 잘해? 싸움만 제일입니다. 의원실 하나 운영하기 위한 연간 칠억 오천만 원의 혈세가 들어갑니다. 얼마가 들어간다고? 연간 칠억 오천만 원의 혈세가 들어갑니다. 이들은 오십 일 동안 국회 문을 닫고도 천이백팔십오만 원씩 세비를 챙겼습니다. 금배지 백 가지 특권을 내려놓기로 하지만 법을 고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실련에서 조사에 발표한 내용에 또 한 번 충격을 주는 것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집, 땅, 부동산을 사십사 퍼센트 갖고 있다는 부자들입니다. 경실련이 백사 명 보유자를 조사했습니다. 서민들은 월세금이 없어 쩔쩔 매는데 또 전세금 백만 원이 없어 뜬눈으로 밤을 새우고 돈을 빌리려고 이리저리 헤매는데 국회의원 상임위원 네 곳에 배정된 국회의원 땅, 건물, 집 부자가 다수 있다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경실련은 국회 국토교통부 교통위원회, 개일재정위원회, 농산 농림축산위원회, 해양수산위원회 소속된 의원 중 백사 명 부동산 보유 현황을 분석한 결과 십이일 발표가 되었습니다. 주택 두 채 이상, 비주거용 건물, 대지, 농지 삼백이 평 이상 보유한 경우는 문제 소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규모 소액 창고 등을 보유한 것은 집계 대상에서 제외됐다고 합니다.
경실련은 백사 명 중 사십육 명 의원이 이해 충돌 여지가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다주택 총 십육 명, 건물 보유자는 이십일 명입니다. 깨끗한 정치, 미래 한국을 위한 정치, 국민을 위한 정치, 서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고 입버릇처럼 말하면서 국민과 동떨어진 생활을 하며 어떻게 서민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 의심스럽습니다. 선친에게서 물려받아서 부자가 된 자도 있겠지만 그냥 어떻게 불로소득을 챙겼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국내 경기가 너무 나쁘고 하니 서민을 위해서 통큰 생각을 하고 삼억, 팔억 이상 상가를 갖고 계신 분은, 그리고 다주택 이 채 이상 갖고 있는 분은 한 채를 어떻게 팔아서 이번 홍수에 집 잃고 상가 잃고 산이 무너져 집 없어진 사람을 밟고 넘는 분들을 위해 좋은 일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니 의원 여러분이 욕심을 버리고 여러분 말, 말대로 국민을 위해서 결단을 내려 수혜연금을 내어 보람 있는 일 하시기를 바랍니다. 국회의원 삼백 명 전원이 지난번에 오십 일 일 안하고 세비도 받고 했으니 한 번쯤은 국회의원 전원이 한 달 세비를 수재를 위해 헌납하시면 좋겠다고 국민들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천지개벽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